어딨어, 어딨어? 문, 문이 어딨어, 문이. 아, 문 열, 저기 있네. 잠깐 쉬었다가. 여긴데, 뭐야, 왜 이상현상이 있는 것 같은. 그러지? 괜찮나?
Вот так и загнешься.
구급상자를 받아.
Не за хвост собачий.
구급상자 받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저 앞에 있어? 아, 권총 말고. 오, 잠깐, 삽, 사, 살려줘, 살려줘, 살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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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저, 나 체력. 체력 심하게 달았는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아, 왜 안 죽어? 뭔데 안 죽어? 뭔데 안 죽어? 뭔데 안 죽어? 총을 그렇게 맞았는데. 오, 씨, 저기 있다. 야, 샷건을 저거리에서 쓰면 당연히 안 맞지. 샷건은 근거리용이야. 나와. 어디서? 아, 저 머리 좋은 거 봐. 약 먹고. 총소리가 들리는 걸 보면 아직까지 얘네들이 bandit들이 남아있는데 어디? 다 처리됐으면 다 오케이.
Great job, boys. We wiped them out. Everybody have some rest. And you, Stalker, come over here.
기다려.
Let's have a chat.
<clears throat> 아직 멀었지. 전리품을 안 챙기려고 그러니? 응? 우리들이 loner라고는 하지만은 뭐 bandit이랑 하는 짓이 거의 다를 바가 없잖아. 다 챙겨줘야 되는 거야. 저저저 너도 붕대, 예, 탄환. 저저저저저저저저저 네, 멍청한 놈. 샷건을 저 멀리서 쏘던, 아, 정전기 artifact. Artifact를 갖고 있었네요. 샷건 여기 떨어져 있죠? 갑시다. 아, 이참에 artifact 많이 갖고 왔네.
자, 아티팩트 팔아야겠다, 얘한테. 얘네들한테. 야, 얘네들 총, 야, 총질한 지가 언제라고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기타 치고 놀고 있니? 돈을 받았다. 이천오백 루블. 정보 고마워. 거래하자. 이거 하나 줘. 아티팩트 좀 팔지. 어, 아니, 아니, 돈이 모자라는구나, 얘.
Чего заскучали, мужики?
이렇게만 하자. 천오백이라. 거래? 아니, 소지품 오버되죠. 가지고 있는 돈을 오버하죠, 저러면. 기타 잘 치는데 되게 잘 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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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정보도 얻었겠다. 여기 밴딧들도 정리를 했겠다. 어? 얘는 또 누, 요, 뭔데 여기 쓰러져 있어? 회복약, 붕대, 방사능 치료제, 탄약 다 얻고. 이게 이천팔 년도인가 이천육 년도인가 뭐 거의 얼마 안 됐어요. 아, 여기에 이상현상이 있었구나. 우크라이나 작품이고요. 배경은, 네, 배경은 뭐 포스트, 뉴클리어 아포칼립스, 폴아웃, 메트로 시리즈와 함께, 네, 삼 대 뉴클리어 아포칼립스 게임이라고 불리우는, 네, 스토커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 네, 삼 편까지 나왔지만 그 첫 번째 작품인 섀도우 오브 체르노빌이라는 작품입니다. 배경은 현대사회입니다. 핵전쟁 같은 건 일어나지도 않았고, 어, 특별히 어, 저 외부 바깥에서는 그 비핵화 관련해가지고 점점 핵무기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판국이지만 여긴 다르죠. 여긴 바로 더 존이라고 불리는 곳, 불리는 곳으로요. 어, 그 유명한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건이 있었던 바로 그곳에서 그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입니다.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가 아마 이 게임 진행하다 보면은 거기까지 갈 거예요. 그 내부까지도 들어가게 되겠죠. 물론 방사능 관련해가지고 수많은 약, 그 약이라든가, 어, 차폐복 같은 거, 방어복 같은 거를 입고 다니겠지만, 아무튼 간에 설정상, 네, 이 체르노빌 그 원자력 발전소 폭파 사, 폭파 사건이라고 해야 되나? 그 방사능 유출 사건 이후 네, 다시 한 번 더 그 원자로가 폭발하는 사건이 일었고, 있어나, 있었고, 그 이후로 갑자기 여기에 마치 물리현상이 쌈싸먹히는 듯한 저런 요상망측한 막 갑자기 폭발이 일어나고 막 대지에서 막 전기 충격이 일어나고 막 사람이 회올리, 회로, 어, 회오리에 막 휩쓸려가지고 막 저 멀리 날려가고 뭐 그런 요상망측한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게 됐고, 그러면서 특정한 물품에 갑자기 그 특별, 특별한 능력이 부여되는 경우가 종종 생겼다고 합니다. 저거 뭐 밴딧들이야? 아씨, 다 밴딧들이야. 그런 사건이 있어가지고, 네, 당연히, 당연히 그런 이상현상을 발, 이상현상을 조사하고 싶어하는 과학자들과 기타 등등 그 기술 같은 것들을 이용하고 싶어하는 외부 사람들이 이, 유입이 되고, 그러면서 또 위험하기 때문에 그 용병이라든가 혹은 그냥 일확천금의 기회를 찾아서 혹은 내 팔자 피겠다 하는 사람들, 아니면 그냥 쫓겨나는 불황자들, 범죄자들이 여기 모여와가지고 이 체르노빌 근처에 모여, 모여와가지고 아티팩트를 저 아티팩트 같은 이 존에서만 구, 구할 수 있는 특별한 물품들을 저 바깥으로 팔고, 반대로 바깥에서 식, 식료품 같은 것들을 들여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생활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여기 뭐 스토커 라는 애들인데, 뭐야? 누가 무지하게 강한데? 내가 도와준 애들인가? bandit들 다 죽였네? 숨겨진 배낭이라. 아, 또 오버됐어. 뭘 먹지? 붕대, 붕대, 붕대. 붕대가 너무 많어. 붕대로 아주 그냥. 어? 이거 뭐야? 잠깐, 잠깐, 잠깐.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오케이, 에이케이! 잠깐, 누가 나 쏘는 듯한 느낌인데 나 움직일 수가 없어. 누가 나 쏘는 느낌인데 나 움직일 수가 없어. 버려, 버려. 탄약 빼, 탄약 빼, 탄약 빼. 버려. 으, 에이케이 주웠는데 이대로 죽을 순 없다. 숨어, 숨어, 숨어. 보드카, 소세지, 빵, 탄환. 또 무거워. 아야. 슬러그 탄을 내가 왜 갖고 있는 거야? 샷건도 없는데.
어디서 누가 싸우는 거야? 누가 우리 편이야? 아! 아야! 저놈이 나 쐈다. 저놈이 나 쐈다. 저놈은 나쁜 놈이다. 창고 같은 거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 근처에 없을 뿐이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현실성이 높아요. 오, 야, 이거 총 괜찮다. 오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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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같은 것도 있고, 네, 한마디로 말해서 폴아웃 비슷합니다. 폴아웃 비슷한데 leveling 없고, 뭐 레벨 올라간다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 어, 뭐 빠른 이동 같은 것도 없고, 한마디로 말해서 현실성이 굉장히 높은, 어, 폴아웃 이번에 뉴바게, 뉴베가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있다고 하죠. 하드코어 모드. 하드코어 모드 있으면은 뭐 탄알에도 그 무게가 들어가고 뭐 때 되면은 밥 먹고 자고 이래야 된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 스토커에서는 기본입니다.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이 그겁니다. 그리고 막 물건들 같은 것도 그냥 땅바닥에 놓고 다니면은 막 애들이 다 훔쳐가고, 그런 게 여기 이 스토커에서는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 중에 기본. 매사가 하드코어죠. 무게도 아주 그냥 철저하고. 이거는 에이케이 아니지? 아, 또 무거워. 대체 뭘 버려야 되는 거야? 슬러그탄. 에이케이 누가 갖고 있었는데? 아, 또 무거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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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거워. 그래, 너 버리자. 여기서 버려야 돼? 버리고 에이케이. 마카로프. 에이케이. 에이케이 어딨어, 에이케이. 저거, 저거, 저거. 에이케이. 에이케이. 잠깐, 너무 무겁다. 에이케이 껴주고, 하나 탄약 빼고, 버리고. 니 에이케이 탄약 갖고 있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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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에이케이 주웠고요. 장전돼 있고, 저장. 저장.
어, 일단 이 스토커 시리즈에 대해서 뭔가, 어, 그 특징적인 거라고 할 수 있다면은, 네, 그 난이도가, 어, 난이도가 어렵다는 거, 어, 폴아웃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어렵다는 거, 그리고 여자가 없다는 거, 두 가지네요. 여자가 없다는 거. 그 외에는 뭐 메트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자 진행이고, 이거는 뭐 퀘스트를 받으면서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는 뭐 자유도가 높은 만큼, 자유도가 높긴 높은데 자유도가 높은 만큼 그 제약도 굉장히 심하다는 거. 뭐 어찌 보면 역설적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자유도가 높은 만큼 굉장히 이게 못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마카로프 포트 십이, 아, 너무 많아, 너무. 누가 도와달라고 계속 낑낑대는 것 같은데. 누가? 너?
Помогите!
자, 일어나. 어? 아, 이거 내가 버린 탄환이구나. 네, 스토커 시리즈 일, 이, 삼 편. 네, 체르노빌이나 뭐, 뭐, 페트리아치인가? 뭐 그런 거나. 뭐, 설정상 여기가 우크라이나이기 때문에 체르노빌은 우크라이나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있어가지고 러시아라고 하면 안 돼요. 러시아라고 하면 화내, 화내기 때문에, 어, 체르노빌이 러시아, 그 우크라이나에 있기 때문에, 네, 얘네들 다 우크라이나 사람인데, 이상하게 얘네들
Говорить сейчас? Да ты чё?
여자를 한 편도, 그, 모든 시리즈에 단 한 번도 넣어놓지 않더라고요. 모든 시리즈에. 이유를 모르겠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뭘 하려고 그랬지? 모래 부대와 만나라. 아, 이거 저쪽으로 가야 된다. 군용문서 빼오는 거. 아, 여기까지 와야 되네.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그거라고 하면은 그 캐릭터 렌더링을, 네, 특별히 모델을 부르는 게 아니라 죄다 자기들 얼굴을 써요. 캐릭터 모델링을 이 사람들 얼굴 있지 않습니까? 얼굴 같은 거를 전부 다 제작자들 자신들 얼굴로만 다 써가지고 주요 엔피씨부터 시작해서 지나가는 엑스, 엑스트라까지 전부 다 자기네들 얼굴로만 사용해서, 잠시만, 여기 어디야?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리얼한, 네, 리얼한 평범한 얼굴들이 많아요.
저, 내가 여기가 아니고 내가 어딨냐. 내가 지도를 보면은 내가 여기, 내가 어디야. 내가 좀 늘려보자. 술집? 술집 아니야. 나 술집 없어. 여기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 전에 마을로 갑시다. 마을까지 가는 길이 너무 어려워요. 하, 빠른 이동을 해야 돼. 빠른 이동이 있어야 되는데. 음... 일단은 이 스토커 시리즈는 자유도는 폴아웃에 버금가지만 현실성은 메트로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다 일일이 걸어 다녀야 돼요. 빠른 이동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빠른 이동이 있나? 있으면 되게 좋겠는데? 빠른 이동이 없어. 빠른 이동이. 그래가지고 일일이 지나다 다녀야 되는데, 하... 자, 권총. 밴딧들 리젠 되려나? 예, 밴딧, 밴딧들이 여기 그 지배하고 있다가 제가 그냥 싹 쓸어버렸는데. 어? 아, 맞다. 이것들도 다 요일 있죠. 남아있다. 이 요일. 일 요일 남아있다. 여섯 시간 남아있다. 한 시 뭐 이런 식으로. 퀘스트들이 다 이거 시간이 있어요. 물론 게임 시간이지만. 에이, 이런. 어? 잠깐만, 너희들 간만에 보는 얼굴인데 밴딧들이네? 새로 얻은 총 실력 좀 볼까? 아, 총이 왜 이렇게 튀어? 이게요, 총이 휘어요. 총이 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현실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조준이 이게 총이 튀기도 튀는 거고, 총이 휩니다. 총알이 휘어요. 이후에 데크님이, 데크님인지 뭐 아무튼간에 시청자분들 중에 뭐 군대 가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총알은 직선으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궤도가 있죠. 그거 계산해야 돼요. 귀찮게. 그 점 염두에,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총알은 휜다. 아, 또 이래. 어디서 낑낑대 얘가. 너 아직 살아있니?
Мля, я маслину поймал.
살아있네요. 아휴.
Ай, твою...
네, 헤드샷 개념도 있고요. 이 게임에서 헤드샷 개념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요. 아, 예, 붕대, 붕대, 붕대. 헤드샷 개념이 존재를 하지만은 뭐 조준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진짜로 음, 이거 실력이 좋으신 분이라면은 총알 좀 팔아버리고 싶네. 실력이 정말 좋으신 분이라면 여기서도 뭐 헤드샷 빵빵 날려주면서 총알 아끼고 그랬겠지만, 물론 그랬다면 지금 저처럼 무게 때문에 난리가 났겠죠. 고작 육십 킬로그램 이라고 하기도 그렇, 멋있게 하겠지만 실제 군장이 그 정도, 군장이 그 정도, 이 정도 무게 돼요. 군장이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 오, 육십 킬로그램. 그것만 해도 어, 한 시간만 걸어도 막 얼, 막 하늘이 노, 하늘이 노래, 하늘이 그냥. 그렇게, 그런데 어, 저거 지고서 돌아다닌다고 생각을 해봐요. 장난 아니죠. 하, 또 여기 가야 되는구나. 아, 개들. 아, 개들 왜 이렇게 많어? 아, 명중. 아, 명중 극혐. 명중 극혐. 으, 다 사라졌나? 이놈의 새끼들. 어딨어, 이씨. 확 그냥. 아, 또 무거워, 또 무거워, 또 무거워. 계속 무거워. 아주 그냥, 아우, 짜증나.
돈은. 네, 이제까지 사람들과 싸워가지고 사람들과만 싸워서 이런 게 없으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있습니다. 이것도 엄연한 뉴클리어 아포칼립스 세계관이고요. 당연히 뉴클리어 아포칼립스 세계관이라면 있어야 할 방사능과 돌연변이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개색, 어, 이 강아지들이 네, 그런 종류죠. 아, 아 그리고 말씀드렸지만은 여기는 핵전쟁 같은 게 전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 바깥세계에서는 엄연히 국가들이 존재하고 엄연히 그 뭐, 뭐 사람들이 그냥 평화롭게 잘 살고 있기 때문에 식량 같은 거 그다지 조심 안 해도 되고, 무엇보다도 군대들이 여기를 개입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지 군인들이 여기 존재하기 때문에. 뭐니 너는? 생긴 게, 생긴 게 극혐이야 얘는. 어, 돈 많네? 돈 많으면 내 것 좀 가져가 보지. 아, 혈석, 혈석, 혈석 하는데, 혈석 하는데. 이것도 하나 빼고, 돌꽃, 꽈배기, 반죽력. 아, 됐다. 이 정도만 팔자. 거래. 그리고 이거 거래. 됐다. 자, 저쪽 길은 우크라이나 현, 현지 군인들이 꽉 잡아 막고, 막고 있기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 길로 빠져야 되는데 결코 안전하지 못한 길이에요. 무거운 거 봐. 무거워서 허걱대는 거 봐. 나 행군할 때 생각난다. 저장. 여긴 지나갈 때마다 저장을 해줘야 돼. 자, 으아씨. 말씀드렸다시피 존에서는 특별한 그 뭐 여러가지 이상현상들이 시, 뭐 있었다고 했죠. 바로 이게 그런 겁니다. 이상현상, 전기 충격. 아야야, 나 죽, 나, 나, 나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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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죽는 줄 알았네, 씨. 야, 이걸 왜 빼?
후, 살았다. 아파, 아파. 씨, 아우. 달려, 씨, 몰라. 야, 무거워서 달리지도 못해. 오. 네, 저 이상현상들이 여길 막고 있기 때문에 군인들도 여기는 지키지 않았었어요. 다행스럽게도 그 덕분에 제가 이렇게 두고 건너 다닐 수 있는 거긴 하지만은 또 무지하게 아프네요. 아, 아파. 가자. 달려볼까? 안 달려져. 안 달려져. 안 달려져. 네, 제대로 가고 있나? 제대로 가고 있네요. 좀 있으면 로너 마을입니다. 네, 초반 마을이자 현재로서 제가 음, 맘 편히 움직일 수 있는 유일무이한 마을이에요. 로너들의 마을. 아, 저 방사능. 방사능, 방사능, 방사능. 방사능 표시. 아래에는 러시아로 적혀있죠. 러시아어. 우크라이나가 그 러시아령이었었기 때문에 뭐 그쪽 언어 비스무리하게 가지고 있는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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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마을이다, 마을. 마을이다. 이곳이야. 이곳이야. 로너 마을. 자, 일단 무거운 짐부터 버리자. 거래상이 여기 있어요. 맨 처음부터 저를 꼬봉 삼아서, 네, 기억상실증에 걸린 저를 키워주고, 어? 보살펴주고, 는 개뿔 나만 이용, 이용해 먹었던 개인데 왜 문이 안 열려? 야, 문이 안 열려. 버그? 문이 열리든지 닫히든지 해야 될 거, 될 거 아니야. 내가 거래할 수 있는 거래상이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왜 문이 안 열려? 하, 저장. 내가 이제껏 맘 편히 거래할 수 있는 거래상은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내가 삼 일 동안 여기 게임을 하면서. 근데 왜 문이 안 열리니?
어? 아, 칼도 안 꺼내줘, 씨. 아오. 야, 그럼 퀘스트 완수를 못하잖아. 퀘스트 얘한테서 받은 것도 많은데. 문 열어, 문, 문, 문. 아이씨. 이 이쪽부터 가야 되겠네요. 여기 그 로너 마을 지배자한테서도 저 퀘스트를 좀 얻은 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완료를 해야지.
Шашлык приготовится, так мы и сядем.
Ай, фуфло.
뭐가 웃기다고 저렇게 웃는지.
Черт, в голове не укладывается.
아, 뭐야, 얘. 아, 얘 아니구나.
Кто за пределами зоны толком не знает, что здесь происходит. Заговор какой-то, что ли?
이거 하나 가져가라. 탄환 얘한테 못 파나? 나 탄환 필요 없는데? 필요 없는 게 너무 많은데? 못 팔아.
Сейчас. С черным хлебушком сверху.
А ну теперь я расскажу.
탄환 못 팔아.
Студент на экзамене. Профессор математики, я
몸은 무겁지, 피로도는 쌓이지. 왜 상점 문이 닫힌 거야? 어, 잠깐. 아, 맞다. 여기 은신처 하나 있지? 여기 어딘가에 은신처가 하나 있죠. 은신처. 은신처 하나 뒤져야지.
говорит, окончив институт теперь.
은신처가, 어, 얘네들.
Наверняка вы подались бы в stalker.
얘는 여기서 자네? 시체가 여기 있는데? 자네? 신기할세.
Минуту по математике так и не сдана,
여기인데, 어, 맞다.
пойдете
여기 지하랬지.
их монстров. Ну, кроме разве что
지하의 은신처.
Посмешнее.
지하의 은신처가 여기 아니야? 딱 여긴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은신처가 여기 있다고 나오는데.